안녕하세요, 아빠와아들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어제는 우기정인, 아역자정, 종류사인, 아역자사 얘기했고요.
우기정인, 아역자정, 종류사인, 아역자사
오늘은 봉생마중, 불부자직, 백사재니, 불염자오.
봉생마중, 불부자직, 백사재니, 불염자오.
뭐 어제와 똑같이 오늘도 친구 사귐의 중요성, 좋은 친구 사귀란 얘기입니다. 봉생마중, 불부자직, 쑥이 삼 중에 나면 잡아주지 않아도 스스로 바르게 곧게 자란다.
봉생마중, 불부자직,
즉 꾸불꾸불한 쑥도 반듯한 마 사이에서 자라면 스스로 곧게 자란다. 이런 얘기예요.
네, 봉생마중, 불부자직,
봉생마중, 불부자직. 하나를 봅니다. 봉자는 쑥봉.
쑥봉.
쑥 혹시 봤어요? 쑥풀?
당연하죠.
쑥봉.
쑥봉,
네. 뭐 엄청 잘 자라요. 그래서 성악이 일어나다 이런 뜻도 있고, 봉래산의 봉자도 주요 단어 봉래산, 마중지봉, 상호봉시, 상봉지지, 쑥봉자 들어간 단어 많습니다.
봉래산, 마중지봉, 상호봉시, 상봉지지,
봉래산 아나요?
봉래산. 들어봤어요?
금강산의 별칭이에요. 금강산을 봄에는 금강산, 여름에는 봉래산, 가을은, 겨울은 계절마다 이름이 다르네요.
봉래산, 풍악산, 개골산. 그러게요.
금강산 유명합니다. 봉래산,
봉래산,
마중지봉, 오늘 배우는 얘기죠.
마중지봉,
마중지봉, 즉 산밭에 나는 쑥이란 뜻이에요.
마중지봉,
마중지봉,
마중지봉.
삼, 마, 마 가운데의 봉, <coughs> 즉 구부러진 쑥도 곧은 똑바르게 자라는 산밭에 나면 저절로 꼿꼿하게 삼처럼 자란다 이런 뜻이에요.
네.
신기하죠? 예, 마중지봉, 즉 사람도 마와 마찬가지로 봉과 마찬가지로 좋은 환경, 좋은 친구와 같이 좋은 벗과 사귀면 자연히 주위의 감화를 받아서 선인, 좋은 사람이 된다.
마중지봉,
좋은 친구 따라 좋은 친구 된다는 얘기예요. 마중지봉, 중요한 얘기.
마중지봉, 상호봉실,
상호봉시, 뽕나무 활과 쑥대살. 상호봉시, 이게 뽕나무예요.
상호봉시,
상호봉시, 옛날 남자들은 청년이 되면 활을 쏘고 호연지기를 키웠어요.
상호봉시,
상호봉시, 즉 남자가 큰 뜻을 세움을 비유적으로 상호봉시.
상호봉시, 상호봉시, 상봉지지,
상봉지지, 남자가 사방으로 활약하려고 하는 큰 뜻, 상봉지지 그런 얘기가 있어요.
상봉지지.
마자는 삼마, 삼, 뭐 뽕나무과의 한해살이 풀이라고 하네요.
삼마,
삼마, 참깨 배옷을 일컬는 말도 있고, 그래서 삼배옷 그런 얘기도 있어요.
삼마, 삼배옷,
또는 삼으로 지은 상복, 누가 돌아가 있을 때 입는 옷을 상복이에요. 삼으로 지은 상복도 마로 지어요. 삼배, 마의, 주요 단어 마고, 마립간, 쾌도난마 몇 가지.
마의, 마고, 마립간, 쾌도난마, 마의,
마의, 삼배옷이에요. 좀 거칠어. 마의, 거친 삼배옷.
마의, 삼배옷은 잘 알죠?
비단 옷은 좀 고급스럽고,
부드럽죠?
마의는 조금 거칠어요. 그래서 상복으로 입는 거예요. 네.
네.
마고 들어봤나요?
마고, 아니요.
마고 할미, 마고.
마고,
중국 옛날 선녀 이름이에요. 마고, 다른 말로 마고 할미.
마고,
마립간,
마립간,
신라 때 임금의 칭호. 마립간, 뭐 눌지왕, 신라, 자비왕, 소지왕, 지정왕, 네 임금을 마립간 이라고 칭했다고 하네요.
마립간, 마립간,
쾌도난마, 중요한 사자성어.
쾌도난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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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헝클어진 삼을 잘 드는 칼로, 예리한 칼로 한 방에 자른다 뜻이에요. 쾌도난마, 즉 복잡하게 얽힌 일, 사물을 아주 비비꼬인 문제를 솜씨 있게 잘 처리하는 거를 쾌도난마라고 비유합니다.
쾌도난마, 쾌도난마,
부자는 돌부, 뭐 돕다, 지원하다, 떠받치다.
돌부,
주요 단어 부양, 부조, 부여, 억강부약, 예, 억약, 부강, 상부상조, 분호휴유, 예, 단어 많네요.
부양, 부조, 부여, 억강부약, 억약부강, 상부상조, 불호후유,
부자, 돌부, 주요 단어 봅니다.
돌부, 부양,
부양, 스스로 스스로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을 어떤 도와주는 거를 부양.
부양,
보통 아이들은 그 부모님이 부양하죠. 그래서 보통 부양가족이 몇 명이냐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부양,
예, 부양, 예, 도와주는 거. 부조, 남의 큰 일에 돈이나 물건 등을 도와주는 거.
부조,
부조, 상을 당했어요.
부조,
그럼 부조금을 좀 주죠.
네, 부조,
그래서 부조, 상호 부조하죠. 큰 일, 부여, 보시 알죠?
부여, 네,
부여, 부자 도울 붙습니다. 억강부약, 강자를 억 누르고 약자를 부 도와주는 거.
억강부약,
좋은 거죠?
도와주는 건, 네, 좋은 거네.
억강부약, 좋은 말.
억강부약,
반대, 억약 부강, 나쁜 거죠?
억약부강, 네,
약자를 누르고 강자를 도와주는 거, 이게 나쁜 거죠. 예, 상부상조, 멋진 말이죠.
상부상조,
중요한 사자성어 상부상조.
상부상조,
서로 서로 도와주는 거, 서로 도와주고 서로 도와주는 거, 상부상조.
상부상조, 네,
서로 부조해줘야죠. 내가 어려울 땐 네가 돕고, 네가 어려울 땐 내가 돕고. 불호휴유, 계속 좋은 말도 나옵니다.
불호휴유,
노인은 부축하고 어린아이는 이끌어주는 거. 불호휴유.
불호휴유,
직자는 고들직, 곧다, 굳세다, 바르다 이런 얘기예요.
고들직,
주요 단어 직접, 솔직, 정직, 교환과직, 불문곡직, 예, 단도직입.
직접, 솔직, 정직, 교환과직, 불문곡직, 단도직입,
주요 단어 솔직.
솔직, 넵,
알죠? 거짓으로 꾸미거나 숨김이 없는 거, 바르고 곧는 거. 솔직, 예, 정직.
설솔직, 정직,
비슷하죠? 거짓이나 꾸밈이 없이 성품이 바르고 곧은 거. 정직, 교환과직.
정직, 교환과직,
예, 이것 다시 과유불급이에요. 구부러진 것을 바로잡으려다가 너무 곧게 한다. 교환과직.
교환과직,
너무너무 심하게 하는 거예요. 너무 과한 거. 교환과직. 그 다음 불문곡직.
불문곡직,
구범과 고듬을 묻지 않는다. 불문곡직.
불문곡직,
구벌곡과 발을 직자를 묻지 않는다. 즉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함부로 일을 처리하는 것을 불문곡직.
불문곡직,
안 좋은 태도죠. 잘잘못을 묻지 않고 함부로 행하는 거 불문곡직.
불문곡직,
나쁜 태도예요. 단도직입.
단도직입,
혼자 칼을 들고 적진으로 그냥 쳐들어가는 거예요.
어,
단도직입.
단도직입, 단도직입적으로 뭐 이렇게.
용감하죠. 예, 맞아요. 근데 보통 비유컨대 문장이나 언론에 너절한 허두, 서두 빼고 본론, 요점 바로 들어가는 거.
음,
야, 서두 빼고 본론으로 단도직입적으로 본론만 얘기할게.
음.
단도직입. 그런 얘기예요.
단도직입,
본론 바로 단도직입.
단도직입,
사자, 백사재니, 불염자오.
백사재니, 불염자옥,
흰모래가 진흙에 있으면, 뭐 더러운 진흙에 있으면 불염자오.
불염자옥,
뭐 물들이지 않아도 그냥 저절로 더러워진다. 얘기.
네.
네. 좋은 친구 사이에 있으면 스스로 바래지고 나쁜 친구 사이에 있으면 그냥 저절로 나빠진다는 얘기. 사자, 모래사, 모래 사막 뭐 이런 얘기예요.
모래사,
주요 단어 사막, 황사, 사과.
사막, 황사, 서화,
사과의 사자도 모래 사자 써요. 사기.
사기,
네. 주요 단어 모래사, 사막.
사막, 네, 네, 사막,
말죠? 사막은 모래로 돼 있잖아요. 사막. 네. 뭐 지구 육지 면적의 10%가 사막이라네요.
어이구, 네,
꽤나 많죠? 대한민국은 행운이죠. 사막이 없어서. 황사.
황사,
누런 노란 빛깔의 모래를 황사.
황사,
중국 북부나 몽골 지방, 그게 황토, 나무가 없이 황토가 바람에 날려와서 하늘이 노랗게 되는 거 현상을 황사.
황토, 황사,
봄에 심하죠. 사과 좋아하죠?
사과, 네,
아빠 무지 좋아합니다. 사과는 단위는 개, 알, 접. 100개를 한 접이라고 해요.
네, 네, 네,
재밌죠? 알았나요? 사과 100개는 한 접, 꽃감 100개도 한 접이에요. 접. 사기.
사기,
백토로 구워 만든 그릇. 사기. 보통 사기 그릇 알죠?
네,
조선시대 사기 그릇.
계속 이어서 모래사 이어서 사상누각, 백사청송, 사석지지, 세 개의 중요한 사자성어.
사상누각, 백사청송, 사석지지,
사상누각 아주 중요해.
사상누각.
모르죠?
네.
모래 위에 세운 집, 누각, 누각인데 모래 위에. 사상누각.
사상누각.
기초가 튼튼해야 건물이 안 무너지죠?
네.
근데 모래 위에 지은 건물이 무너져 안 무너져?
무너지죠.
무너지죠. 기초가 약해서 무너질 염려가 있을 때 또는 실현 불가능한 일을 두고 사상누각, 해도 소용없는 일, 사상누각 이라고 합니다.
사상누각. 사상누각.
백사청송, 흰 모래와 푸른 소나무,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백사청송.
바닷가에, 동해 바닷가. 흰 모래 사이에 푸른 소나무, 멋있는 곳이죠?
가능해요, 그게?
네. 많죠. 백사장에 사이에 거기에 텐트 치잖아요. 백사청송, 이런 아름다운 백사장에 우리가 텐트 치고 여름 휴가를 보내죠.
백사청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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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석지지, 모래와 돌이 많은 땅, 좋은 땅, 나쁜 땅?
사석지지. 나쁜 땅.
나쁜 땅, 몹시 거칠고 메마른 땅, 사석지지 라고 합니다.
사석지지.
니자는 진흙니, 진흙니, 네, 뭐 진흙, 오니, 진창, 수렁 이런 뜻이 있어요.
진흙니. 진흙니.
이전투구 들어봤나요?
이전투구.
이전투구, 이란 진창, 진탕에서 싸우는 개, 개 뜻으로 이전투구.
이전투구. 이전투구.
강인한 성격의 함경도 사람을 이전투구라고도 한다네요.
이전투구. 비유죠.
네, 또는 이전투구는 명분 서지 않고 서로의 이득, 돈을 위해서 몰골 사납게 싸우는 거, 개싸움.
이전투구.
개처럼 싸우는 거, 이전투구.
이전투구.
명분 없이.
네.
네, 그렇게 얘기 많이 합니다. 염자는 불염자오 할 때 염자는 물덜염.
물들염.
염색 알죠?
네.
네, 물덜염.
물들염.
물들다 염색하다 뭐 이런 얘기예요. 전염되다, 더럽히다. 주요 단어 오염, 감염, 전염병.
오염. 감염. 전염병.
대충 상상이 이해가 되죠. 염자가.
네.
물덜염, 오염, 더럽게 물든 거, 오염.
물들염. 오염. 더러운 물도 뭐.
더럽게 물든 거. 그 다음에 핵무기, 방사능이 오염되죠.
네.
생태계 환경 오염도 되죠.
네.
네. 수질 오염, 대기 오염, 감염.
감염.
예. 다른 풍습이 옮아서 물이 든 거, 감염.
감염.
또는 병원체, 병원균, 예, 바이러스가 이게 감염된 거.
바이러스죠, 바이러스.
감염.
감염.
조심해야죠. 감기 바이러스. 전염병, 세균, 바이러스 등등등등등등 이런 미생물에 의해서 발생하고 사람에서 사람으로 전염되는 것, 이렇게 옮겨지는 것, 집단적으로 유행하는 질환을 전염병.
전염병. 전염병.
조심해야죠.
네.
전염병, 뭐 사스 같은 거.
오자는 더러울 오.
더러울 오.
예, 오자 더럽다, 추하다, 나쁘다, 뭐 욕되다 이런 뜻이 있어요. 더러울 오.
더러울 오.
주요 단어 오욕, 오명, 대기 오염, 오물, 탐관오리, 오자 나쁜 뜻 많아요.
오욕, 오명, 대기오염, 오물, 탐관오리,
오욕, 더럽고 그 다음에 모욕이에요.
오욕,
더럽게 모욕, 오욕, 나쁜 거죠.
오욕 나쁜 거네요.
남의 이름을 더럽히고 욕되게 하는 거 오욕.
오욕, 오명,
네, 오명, 더러워진 명예 이름 오명, 더러워진 명예나 평판, 대기 오염, 설명 필요 없죠?
오명, 대기오염. 네, 대기오염 되는 거죠.
예, 수질오염, 뭐 대기오염, 환경오염, 오염 되는 거예요. 오물, 쓰레기를 다른 말로 오물, 지저분하고 더러운 물건 오물, 더러운 물건 지역하면 주로 뭐 쓰레기.
오물, 오물, 오물,
그 다음 탐관오리, 재밌어요.
탐관오리,
탐욕이 많고 부정을 일삼는 관리, 벼슬아치를 탐관오리, 나쁜 관리를 탐관오리, 네.
탐관오리, 탐관오리 오늘 배우고 왔습니다.
탐욕이 많고 더러운 관리 탐관오리, 나쁜 놈들.
탐관오리,
네, 오늘 배운 정리합니다. 봉생마중, 불부자직, 백사재니, 불염자오.
봉생마중, 불부자직, 백사재니, 불염자오.
자, 봉생마중, 봉이 쑥인데 쑥이 마, 삼, 꾸불꾸불한 쑥이 곧게 자라는 삼 밭에서 자라면 어떻게 되냐?
봉생마중,
불부, 잡아주지 않아도 부축하지 않아도 그냥 스스로 바르게 곧바로 자란다. 뭐 삼처럼 쑥도.
네.
그런 얘기예요. 좋은 친구 사귀면 나도 좋아진다.
좋아진다.
이 얘기. 백사재니, 흰 모래도 더러운 진흙에 있으면 불염자오, 염색하지 않아도 별도로 더럽히지 않아도 스스로 자연스럽게 더러워진다.
백사재니, 불염자오, 네.
나쁜 친구 사귀면 나빠진다 얘기예요.
나도 나빠진다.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와 아들이었습니다.
잠시만. 내일 할 거 짧게 읽어봐야죠. 아빠가 실수했어요. 건목자흑, 건주자적.
건목자흑, 건무자적,
<laughs> 미안합니다. 거필택린, 취필유덕.
거필택린, 지필유덕,
네, 짧게 같은 얘기인데 건묵자흑, 뭐 묵을 가까이 하면 나도 검어지고, 건주자적, 뭐 주사 붉은 거를 가까이 하면 나도 붉어진다 이 얘기예요.
건목자흑, 건부자적,
그래서 거필택린, 어디 사람이 거처 살 때는 그 이웃을 잘 선택해야 되고, 취필유덕, 반드시 덕이 있는 사람, 유덕한 사람, 덕이 있는 사람, 좋은 사람을 찾아가야 된다.
거필택린, 지필유덕,
이런 좋은 얘기 이어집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진짜로.
네, 정말로. 지금까지 아빠와 아들이었습니다.